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꽃 만들기 해볼게요. 필요한 풍선은 260 하나, 160 하나 이렇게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160 풍선 끝에 5cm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자, 끝에 요 정도 남기고 불어서 바람을 살짝 뺀 뒤에 묶어주기. 됐죠? 그 다음에 풍선을 반 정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원을 다시 반으로 나누어서 작은 원이 두 개가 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이렇게 말아서 됐죠? 이렇게 꼬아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되게. 자, 남아있는 풍선을 안쪽으로 넣어서 자, 반 정도 오는 지점에 한번 꺾어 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남아있는 풍선은 조금 남겨두고요. 이렇게 터트려서 놔두시고요. 양 끝을 살짝 잡아주시고 꺾어주십시오. 이렇게 꺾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워주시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놔두시고요. 자, 260 풍선은 끝에 5cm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시고요. 자, 주입구 부분과 같이 연결해서 묶어주기. 자, 살짝 눌러주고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 꼬집어 꼬기. 총 3개를 해주는 거예요. 셋. 3개가 됐죠. 그 다음, 자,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에서 꽃잎을 하나, 둘 만들어 주시고요. 꽃잎도 역시 살짝 살짝 꺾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꺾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끝에는 이렇게 방울 올려 주셔도 되고요. 천천히 눌러서 끝까지 바람을 밀어 넣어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